프로젝트를 다룬 다큐멘터리가 드디어 어, 개봉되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비탈릭 부테린의 삶과 그리고 탈중앙화된 인터넷을 위한 일종의 여정을 담고 있죠. 삼 년에 걸쳐서 촬영되었을 정도로 아주 이제 역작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이것은 이제 이후에 극장이라든가 혹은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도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사실은 이제 가장 큰 크라우드 펀딩 무려 어, 천 개 이상의 이더를 모아가지고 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이더리움 커뮤니티가 어, 새로운 어떤 열린 인터넷, 탈중앙화된 인터넷을 위해서 싸우는 과정을 다루고 있는데요. 현재 이더리움 레이어 투 플랫폼인 베이스의 후원을 이제 어, 가지고서 시작을 했고요. 어, 이제 어린 시절 이제 비탈린이 이제 시- 어, 어떻게 성장해오고 어떻게 이더리움을 창조했는지를 이제 하나하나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인터뷰라든가 아카이브 영상들을 통해 가지고 이야기를 이제 풀어가고 있는데요. 주요 등장인물은 뭐 어, 비탈린의 부모, 어, 그 다음에 비탈린과 함께 이더리움을 창립했는 그러한 이제 어, 전문가들이 나오는데요. 어, 뭐 예컨대 뭐 팀 오라일리 같은 이런 사람들도 이제 팀 오라일리 아주 유명한 그러니까 또 인터넷 분야의 또 사람이잖아요. 근데 비탈릭 부테린의 다큐멘터리에서도 이런 이런 얘기했어요. 우리가 이제 crypto winter를 맞으면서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은 모든 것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 그러나 비탈릭 부테린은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오히려 이제 하락장 혹은 겨울이 아니라 상승장, bull market이다. 왜냐하면 상승장이 오면 모든 투기적 요소가 다시 돌아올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용히 있는 것에도 가치가 있다. 소리낼 가치가 있을 때까지 조용히 있어야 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기도 했어요. 현재 이 토큰 게이트 방식의 웹사이트인 이더리움 필름 닷 엑스와이지에서 어, 우리가 어, 맛을 볼 수 있어요. 먼저 이더리움 필름 닷 엑스와이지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 Watch Now로 이제 클릭을 합니다. Watch Now를 클릭하면 자신의 지갑을 연결하라는 것이 나와요. 예컨대 뭐 메타마스크라든가 자신의 이제 지갑을 연결합니다. 나는 이제 벌써 저는 이미 지갑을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메타마스크 지갑을 벌써 연결을 했고, 어, 여러분들은 지갑을 이제 연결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맛보기 동영상은 어디에 가냐면은 여기 모어에 가서 피드에 갑니다. 피드. 아, 피드에 가면, 그러니까 이 피드에 이제 먼저 가입을 해야 됩니다. 가입. 피드에 이제 조인하면 이제 가입을 하고, 가입을 하고 나면 이제, 어, 어, 이제 이더리움에 관계되는 이 다큐멘터리의 약간 숏, 그러니까 폼, 숏폼 콘텐츠들이 이렇게 이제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숏폼 콘텐츠들을 통해서 이제 맛을 좀 볼 수 있어요. 전체 이제, 어, 영상은 다시 이제, 어, 우리가 어, 전체 영상분을 봐야 되고, 일단은 어, 이더리움 필름 닷 엑스와이지에 들어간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 필름 닷 엑스와이지에서 그러니까 Watch Now를 어, 엔터를 한다. Watch Now 클릭해서 들어가면 자신의 지갑을 연결하는 게 나온다. 어, 그럼 자신의 지갑 중에서 뭐 메타마스크든 코인베이스 월릿이든 자신의 지갑을 연결합니다. 나는 메타마스크로 이제 연결을 했죠. 메타마스크 연결해서 confirm, confirm 해서 들어가게 되면 이와 같이 자신의 지갑이 연결되었음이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맛보기 동영상을 보려면 어, more에 간다. more에 가서 feed에 갑니다. Feed. Feed에 가면 이더리움 스토리 feed에 가입 신청을 먼저 해야 됩니다. 난 이미 가입이 신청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입 신청을 해서 join을 하고 나면 어, 맛보기에 그 동영상들이 숏폼도 영상에 Gitcoin Ethereum Story 나오고요. 그 다음에 Constitution DAO, 어, 그래서 DAO 중에서 이더리움이 아주 초창기에 그러니까 어, 초점을 맞추었던 Constitution 다오의 경매 과정이 나오죠. 그 다음에 host screen, 다시 말해서 이더리움 이것을 이제 어, 영화관이라든가 혹은 어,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이 다큐멘터리를 같이 시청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것을 한번 신청해라 라고 얘기해서, 그래서 나도 지금 어, 한국에서 커뮤니티 모임에서 한번 이것을 상영해 보겠다라고 신청을 일단 했어요. 어, 이 사람들 승인을 해줄지 또 비용을 얼마나 얘기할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유니스왑, 유니스왑이 이제 이더리움 체인에서 만들어진 가장 큰 탈중앙화 거래소잖아요. 그리고 유니스왑 얘기가 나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비탈릭 부테린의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맛보기 영상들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이 맛보기 영상들도 사실은 지금 이제 시월 어, 이십 일까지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시월 이십 일이 되면 이제 맛보기 영상들도 차단되는 것 같은데, 그건 어, 정확한 거는 잘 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런 맛보기 동영상을 보고서 여하튼 뭐 어, 풀편을 보려고 하는 사람들은 여기 보면 여기 나와있네요. On-chain streaming은 그러니까 어, 뭐냐 십 퍼센트 discount로 이제 볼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on, 이 필름의 on-chain stream이 시월 이십 일까지다. On-chain stream은 시월 이십 일까지다 라고 되어 있고, 지금 subtitle이 한국어는 없어요. 영어, 프랑스어. 그래서 난 한국어 번역하는데 내가 그러니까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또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이상 이 이더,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 스토리 이 다큐멘터리 개봉을 공유했습니다.